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은혜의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서 정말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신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이 무엇인가 알게 하시고 그대로 실행할 수 있는 힘과 은혜와 능력도 주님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인류가 정말 힘들게 살게 된 원인은 딱 한 가지죠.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첫사람 아담이 지킬 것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와를 찾아와 유혹한 마귀의 모든 궤계는 오늘날도 똑같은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치 하와를 위하는 것처럼 마귀는 접근했잖아요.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먹지 말라 한 것이다. 이렇게 유혹을 하죠. 그래서 주님이 일러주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우리 한 목소리 합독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아멘. 도적이 오는 목적은 딱 한 가지입니다. 파멸입니다. 멸망입니다. 하와가 옛뱀이 찾아왔을 때 그 이후에 선악과를 봤을 때 느낌이 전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생각을, 그 유혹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전에도 선악과를 한두 번 본 것이 아닐 겁니다. 동상 중앙에 있는 선악과니까 자주 봤을 겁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어떤 동요도 없었습니다. 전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유혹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귀의 말을 귀담아 듣다 보니까 거기에 그만 큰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먹은지라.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분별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은 하와와 같은 목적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먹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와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려고 선악과를 먹은 것이지만, 아담은 자기 아내가 주니까 그냥 별 생각 없이 분명 하나님은 먹지 말라 그 맛이었는데 불순종하는 죄입니다. 사단적인 죄와 불순종의 죄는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창세기에 나오는 선악과는 수많은 과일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영적 존재가 된 아담에게 하나님이 주신 계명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아담은 불순종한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을 보면서 인격적인 존재가 이 우주 안에는 하나님과 천사들과 인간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인간이 만들어지기 전에 저 영계에서 일어난 사건을 우리가 성경을 구약을 더듬어 보면 발견할 수 있는데, 이사야서에도 나와 있고 에스겔서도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그 영적인 일인데 그건 다름이 아니라 천사에게나 인간에게나 하나님께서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clears throat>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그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할 수도 있고 거부, 배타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근데 그 영계에서 바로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높여야 될 그 천사가, 그 천사장 루시엘이 그만 하나님의 이름에 도전한 것이죠. 하나님께 비기려고 나타난 것이죠. 그래서 그는 루시퍼가 된 겁니다. 마왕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만약 바로 형벌을 내리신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왜? 수용성과 배타성 가운데 무엇을 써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에 의하여 나타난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는 바로 그 마귀의 죄를 드러나게 하기 위한, 불의가 드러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마귀를 향한 하나님의 덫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의 원수인 마귀가 그 자유의지를 자신에게만 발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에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곧 불의로 드러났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영적 존재인 생기를 불어넣어서 영적 존재가 된 생명이 된 아담에게 창세기 2장 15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아멘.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다스리면서 동시에 지키게 하셨다는 겁니다. 다스린다는 말은 왕적 권세, 왕권을 부여하셨다는 것이고, 지키게 했다는 것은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누군가가 침입할 자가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아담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하와가 당신도 먹어봐 하니까 무심코 하나님의 계명을 잊어버리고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만 것입니다. 결국 아담은 실패했지요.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실패를 범하는 바람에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아담에게 은혜를 베푸시죠. 가장 큰 소망의 약속을 주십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의 관계를 약속하시면서 뱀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바꿔 말해서 여자의 후손은 곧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마귀의 모든 권세를 박탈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의 죽으심, 그의 피 흘려 죽으심과 부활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처방이요 해결책이라는 것을 이 믿는 자들이 바로 안다라면 삶의 자리는 분명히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베드로 역시도 베드로전서 2장 24절을 통하여 이와 같이 선언합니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몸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죄값은 사망이거든요. 근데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당시에도 많은 그 처형 제도가 있었을 겁니다. 목매어 죽일 수도 있을 것이고 단두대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나무에 달려서 피 흘려 죽어 주셔야만 했습니다. 왜? 죄와 저주 아래 있는 인류를 속량하시기 위해서는 저주의 나무에 달리셔서 주님께서 모든 보혈을 흘려 주셔야만 인류의 모든 죄가 사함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다시 한번 강조하죠. 베드로전서 3장 18절 말씀 시작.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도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아멘. <clears throat> 인류는 다 아담 안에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아담 안에서 떠난 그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의인이신 그 주님이 불의한 저와 여러분을, 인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목적은 예수 믿는 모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 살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좀 전에 2장 24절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지요. 그러니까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신 목적은 불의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형벌 받으셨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영적인 역사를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거든요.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선언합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이 세상에 수많은 문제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영원한 문제가 뭐냐? 죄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첫 걸음이 되는 겁니다.
내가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죄인의 신분으로 태어났고 나는 그야말로 죄덩어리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 분명히 그 삶의 방향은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메시아, 구세주는 바로 죄인에게 필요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마태복음 23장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화를 선포하신 이유는 다른 것 아닙니다. 깨닫고 돌이키라는 겁니다. 너희가 이 같은 죄인들이니까, 그야말로 위선덩어리니까 깨닫고 돌이키라는 겁니다. 만약 돌이키지 아니하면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주님은 그렇게 선포하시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산상수훈은 율법을 강화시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엉성한 마음 얼마든지 자기 몸으로 범죄하지 않으면 피해 나갈 수 있는 구약의 율법을 아주 촘촘하게 아무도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강화시킨 것이 바로 주님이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나오고 있는 산상수훈입니다. 목적은 죄인임을 깨달라는 겁니다. 깨닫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라는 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가르치시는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라면 분명히 삶의 자리가 바뀌어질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3절 말씀, 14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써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선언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나 똑같습니다. 언젠가 다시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믿는 자들이 흠도 없고 점도 없이 나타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 다니는 것은 그냥 취미생활 아닙니다. 그냥 종교적인 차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야말로 이건 영적 전쟁입니다. 늘 깨어 기도해야 될 것이고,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지킬 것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죠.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지키려고 애를 쓰죠. 자기 건강 지키려고, 자기 직장 지키려고, 혹은 자기 가족을 지키려고, 자기 명예를 지키려고.
무던하게 애를 씁니다. 그러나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연관되어 있는 믿음을 지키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 깨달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 잃으면 다 잃었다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공감합니다. 근데 그것은 이 세상에서의 제한되는 말씀이고, 그야말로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와 연관된 것은 바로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다 잃어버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유다서 1장 20절 21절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야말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clears throat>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먹음직도 하고 안목의 정욕과 보암직도 하고 이생의 자랑이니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하와가 느꼈던 그 유혹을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마귀의 무기입니다. 마귀의 궤계입니다. 죄는 너무너무 달콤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달콤한 것을 삼키는 순간 그야말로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것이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첫 아담이 선악과를 지키지 못했던 것처럼 오늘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아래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게 된다면 아담처럼 똑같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clears throat> 유다가 강조합니다. 주보 맨 밑에 있으니까 이제 한 번 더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건축하며 지키며 두 가지가 나오지요. 우리 신앙생활은 <clears throat> 적극적인 의미에서는 자기를 건축하는 겁니다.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며 돕는 그런 봉사와 희생하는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자기 자신을 건축하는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아낌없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정말 교회를 위해 복음 전파를 위해서 동참하는 많은 하나님의 권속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희생과 봉사가 결국은 본인의 것이라는 것을 그날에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봉사한다는 말은 사실 성립이 안 되는 말입니다. 왜? 하나님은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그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나를 건축하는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최소한 자기를 지키는, 방어할 수 있는, 사탄의 어떤 유혹도 어떤 궤계도 물리칠 수 있는, 그야말로 자기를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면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그런 표현을 하죠. 하나님께서는 현찰 거래가 없다고, 항상 음으로 주신다고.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을 정말 믿고 붙잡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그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모든 능력과 약속과 축복과 기사와 이적을 허락하시는 분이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는 자, 내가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의 제목을 끝까지 지켜야 산다라는 제목으로 붙였는데 그렇습니다. 언제까지 지켜야 된다고요? 끝까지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거잖아요. 믿음을 지켰으니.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정말 이 믿음의 길 걸어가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괴로움이 있고 어떤 유혹이 있고 시험거리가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됨을 감사합니다. 깨달은 대로 <clears throat> 실행할 수 있는 힘과 은혜와 능력을 주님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은 모두 육신의 소욕으로서 육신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기 전까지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그러하기에 성령의 소욕을 쫓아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주보를 <clears throat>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월 1일 교통사고로 인해서 계속 스마일 한방병원에 입원하고 있는데 어저께 회사 상무님이 얘기하기를 그 차를 부딪히지 않고 피하려고 했기 때문에 과실 비율이 6대4로 자꾸만 저쪽에서 주장을 한다는 거죠. 닿지도 않았는데 어째서 8대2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닌 말로 그 차를 부딪혔으면 그 운전자는 많이 다쳤을 겁니다. 그리고 과실 비율은 우리가 더 많아질 수도 있을지 더 적게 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 너무 불합리한 것 같아요. 정말 합리적으로 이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내일 모레 우리 동선회 교역자 월례회가 저희 송내 열방교회에서 개최가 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참으로 고맙겠습니다. 드린 예물 위하여 잠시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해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11조와 여러 가지 헌물들을 드렸습니다. 주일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기쁘시게 열납하여 주시고 아버지 거룩하신 뜻대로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하늘의 상급으로 쌓여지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풍성하게 일마다 때마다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진 곳곳마다 주의 영광이 나타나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진실로 나를 건축하며 나를 지키며 살아가리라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과 경외하는 모든 일들과 삶의 자리 위에 또한 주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주님의 모든 교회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